예, 반갑습니다. 오늘 강연은 좀 특별합니다. 오늘 이제 강연해 주실 TJ KIM, 우리 한국 이름으로는 김태진 대표님은 고지도와 고서적을 수집하고 연구하고 유통하는 그런 일을 하고 계세요. 이분이 하신 일 가운데 특히 아주 중요한 것은 그 서양의 고지도 가운데서도 독도가 한국 영토로 표시되어 있는 그런 지도를 수집해서 세상에 알립니다. 우리가 8월 한 달 내내 이제 고지도를 전시를 했는데, 이 고지도는 1735년에 서양에서 제작된 고지도예요. 특히 중요한 것은 여기에 울릉도와 독도가 한국 영토 부속섬으로 당시 중국에서 거둔 그 지명으로 그렇게 기재가 되어 있다는 거죠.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지도인데, 우리 그 김 대표님이 우리 8월 한 달 동안 우리 평산책방에서 이렇게 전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대여를 해주신 겁니다. 고맙죠.
모르셨지만 독도가 상당히 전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. 독도의 이름이 한 6개국 정도 나와요. 제가 지금 다 보여드릴게요. 1849년 1월 27일 프랑스 포경선 리앙쿠르트 배가 고래 잡으러 동해까지 들어옵니다. 그러면서 또 새로운 지도, 새로운 섬이 하나 발견되는 거예요. 근데 울릉도 다슬에서 나오는데 새로운 이제 이런 새로운 섬이 하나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지도에 없는 섬이다. 그래가지고 이제 이름을 그 배 이름을 따서 리앙쿠르트라는 섬으로 이름 하나 만듭니다. 그런데 지도에는 리앙쿠르트 락 바위나 또는 리앙쿠르트 아일랜드나 그런 식으로 이제 표기를 하는데 1904년 그 러일 전쟁 때 일본 애들이 리앙코인데 거기서 나온 겁니다. 그런데 1853년 또 러시아도 또 동해를 탐사합니다. 그래서 러시아가 탐사하면서 러시아 함대 팔라스호가 동해를 탐사 도중에 독도를 발견하는데 섬이 두 개인 거예요. 동도, 서도. 좀 더 자세하잖아요. 그래서 또 처음 보는 지도에 없네? 우리 이름 쓰는 거예요, 또. 그래서 스칼라 마넬라이, 스칼라 올리브차. 그래서 러시아 지도에는 독도와 서도가 또 이렇게 나옵니다. 독도 유명하죠?
그뿐일까요? 또 영국이 들어옵니다. 함장 이름이 포티스입니다. 포티스. 그래서 이거를 포시스 아일랜드라고 명합니다. 딱 1년만. 이 지도를 제가 발견해가지고 몇 군데 소개를 했어요. 그러니까 새로운 또 독도 이름을 내한테 발견했다고. 이 포티아스 섬은 제가 국내에는 처음으로 소개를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영국 정부에서 야, 항해하다가 찾은 섬은 다 영국의 왕가 이름입니다. 그래서 잘 아는 그 안중근 의사가 돌아가신 여순, 또 포트 아서 왕의 섬, 한국. 그 다음에 거문도 포트 해밀턴. 다 이렇게 왕가 이름 썼는데 감히 네가 네 말 마음대로 포티스 섬을 써? 그래가지고 다시 1년 후에 바꿉니다. 배 이름으로 호넷 아일랜드로. 배가 호넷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호넷 아일랜드로 또 변경합니다. 독도 되게 유명하죠?